짜잔! 오늘은 REWE에 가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. 와, 진짜 많아, 세상에. Look at that! Was ist das? 진짜 맛있는 게 많은데 나는 과자 코너를 좀 하고 싶어. 과자 코너. 과자 코너가 어디지? 어딜까? 시리얼은 아닌데. 뭐야? 아, 과자 먹고 싶네. 과자 어디서 먹어야 돼? 과자 어디서 먹냐? Sehr viel! 하나도 모르겠어가지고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뭐 사워 크림이랑 양파만 있으니까 이게 왠지 맛있을 것 같네. 오! 오, 이거 내가 동산구에서 그 5도 자판기 있잖아. 거기에 내가 돈이 여유 있을 때마다 이거 사 먹었거든. 괜찮아. 이거 먹어. 이게 좀 익숙하겠네, 나한테. 또 뭐 먹지? 조그만한 음료수는 안 파나? 그냥 집에 있는 거 먹어야겠다. 좋아. 다른 데 가보자. 오, 꼬깔콘도 있네? 아니야. 일단 나중에. 그건 나중에. 내가 진짜 먹고 싶은 것만 사야 되는 거야. 엄마! 엄마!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